김쌤과 함께 말씀 속으로. 오늘의 제목은 따라갈래요. 친구들, 나는 누구일까요? 퀴즈입니다. 설명하는 사람이 누군지 잘 듣고 맞춰보세요. 나는 1880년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지 19개월 되던 때 열병을 앓은 후 앞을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하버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말을 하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돕고 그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인종차별을 폐지하고 어린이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들을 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헬렌 켈러입니다. 헬렌 켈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지요? 헬렌 켈러는 태어난 지 19개월 되던 때 열병을 앓은 후 앞을 볼 수도 들을 수도 말을 할 수도 없게 되었지요. 6살의 헬렌 켈러는 물건을 마구 집어던지고 식탁을 자주 뒤엎었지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함이 싫었고 자신의 감정을 말할 수도 없다는 것이 괴로웠어요. 그런데 어떻게 앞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을 할 수 없는 장애를 가진 헬렌 켈러가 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의 최고 훈장인 자유의 메달까지 수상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헬렌 켈러에게 앤 설리반 선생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언제나 화가 나 있고 고집이 세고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는 헬렌 켈러 옆에 앤 설리반 선생님이 49년 동안이나 함께 있어 주었답니다. 손가락에 글자를 써주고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게 해주고 사랑을 알게 해주었지요. 하버드 대학에 다닐 때에는 모든 수업을 함께 다니면서 강의의 내용을 적어주었어요. 헬렌 켈러는 만약 앤 설리반 선생님이 없었으면 저는 없었을 거예요. 만약 제가 볼 수 있다면 설리반 선생님을 가장 먼저 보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헬렌 켈러에겐 이렇게 앤 설리반이라는 좋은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런데 헬렌 켈러를 기적의 주인공으로 키워낸 앤 설리반 선생님에게도 훌륭한 선생님이 있었답니다. 그 선생님의 이름은 바로 로라라는 간호사 선생님이에요. 어린 시절 앤 설리반은 엄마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게 돼요. 결국 설리반은 동생과 함께 고아원에 맡겨졌는데 고아원에 함께 온 동생이 갑자기 죽고 말아요. 엄마와 동생을 잃고 큰 충격을 받은 설리번은 그 충격으로 앞이 보이지 않게 되고 날마다 괴성을 지르며 고통을 받았어요. 사람들은 설리번이 미쳤다고 이야기하고 의사들은 설리반을 치료하는 것을 포기했지요. 그때 로라라는 간호사 선생님이 설리번의 친구가 되어주기로 결심했어요.
로라 선생님은 설리번을 위해 기도를 해주고 책을 읽어주고 맛있는 간식도 만들어 주었지요. 아무도 설리번 옆에 있지 않았을 때 로라 선생님은 항상 설리번의 옆을 지켜주었어요. 이렇게 2년의 시간이 지난 후 설리번은 완전히 건강한 아이가 되고 눈도 치료받게 되었어요. 헬렌 켈러에겐 앤 설리번 선생님이 계셨고 앤 설리번 선생님에겐 로라 선생님이 있었던 것이지요. 이렇게 위대한 사람에게는 언제나 항상 좋은 선생님이 계시답니다. 성경에 나온 엘리사를 한번 볼까요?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아주 위대하게 사용하신 선지자예요. 독이 든 열매로 만든 국에 독을 해독하기도 하고 보리빵 20개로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게 되는 기적을 행하기도 했어요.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자 깨끗하게 낫기도 했지요. 물에 빠진 도끼가 떠오르는 일이 있었고 아람 군대와의 전쟁 중 엘리사가 기도하자 아람 군대의 앞이 안 보이는 일도 생겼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 위대한 일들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선지자였던 엘리사에게도 엘리야라는 위대한 선생님이 있었답니다. 엘리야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인물이죠. 죽음을 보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선지자고요. 바알을 섬기는 450명의 거짓 선지자와 홀로 대결에 승리하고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지요. 3년 반 동안이나 계속된 극심한 가뭄 이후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기도 한 위대한 선지자예요. 엘리사에게도 이렇게 훌륭한 엘리야 선생님이 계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헬렌 켈러에게 설리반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설리반에게는 로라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엘리사에겐 엘리야라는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좋은 선생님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항상 우리 친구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하고 가장 좋은 선생님을 옆에 보내주세요. 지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있는 선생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우리 친구들이 꼭 만나야 하는 가장 좋은 선생님이랍니다. 그런데 좋은 선생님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생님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셨다면 우리 친구들이 꼭 가져야 하는 마음도 있답니다.
열왕기하 2장 2절 말씀을 볼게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기 남아있어라. 여호와께서 나에게 벧엘로 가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선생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또 열왕기하 2장 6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여기 남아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강으로 보내셨다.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선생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읽은 두 구절에서 엘리사가 반복해서 엘리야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였죠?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엘리야라는 훌륭한 선생님을 보내주셨을 때 엘리사는 엘리야가 가는 곳마다 엘리야를 따라갔어요. 심지어 선생님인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제 그만 따라오고 여기 남아있어라 라고 이야기할 때에도 엘리사는 계속해서 저는 선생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선생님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선생님께 계속해서 배우겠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저를 더 가르쳐 주세요. 저를 인도해 주세요. 라는 의미예요. 이 마음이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마음이에요. 아무리 좋은 선생님이어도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좋은 행동과 마음들을 배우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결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답니다. 만약 헬렌 켈러가 앤 설리반 선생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설리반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다면 헬렌 켈러는 결코 기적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설리반 선생님도 로라 선생님을 따르지 않았다면 결코 건강해질 수 없었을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읽은 엘리사도 마찬가지예요. 따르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쓰시는 위대한 선지자가 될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마음은 엘리사가 엘리야 선생님을 따랐던 것처럼 하나님, 저에게 보내주신 선생님을 제가 잘 따를게요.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할게요. 라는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우리 친구들 마음에 가득가득 채우고 하루하루 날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해요.